빨리 빨리 꺼져 이 새끼야!
야, 이 개질러 새끼야!
이 못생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 개새끼야!
장염이나 걸렸다고 개뻥이나 치고 이 새끼. 에이.
야, 조진호! 야, 조진호! 야, 이 새끼야! 군대 가란 말이야! 군대 가! 세상명 생각에 군대 가라고, 이 개새끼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서울 남부지법입니다. 어, 지금 막 어, 빠루 사건, 패스트트랙 사건 선고가 끝났고요. 어, 지금 속보로 언론이 보도하고 있는 게 제가 보기엔 오보입니다. 나경원 의원 벌금 이천사백 선고됐다면서 의원직 상실형이라고 속보가 보도되고 있는데, 그랬으면 좋겠지만 어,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오보입니다. 벌금형을 하나로 한 묶음으로 묶어서 봐서는 안 되고요. 어, 일반 형법 위반과 그리고 국회법 위반을 구분을 해서 봐야 됩니다. 어, 구분을 해서 어떻게 선고를 했냐면, 형법 위반에 대해서 벌금 이천만 원, 국회법 위반 회의방해죄에 대해서 벌금 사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형법 위반은 금고 이상형의 선고가 돼야, 그리고 국회법 회의방해죄는 벌금 오백만 원 이상 선고가 돼야 의원직이 상실됩니다. 아, 그래서 이것을 하나로 묶어서 볼 일은 아니다. 어, 구형 때도 마찬가지였죠. 뭐 징역 뭐 일 년 육 개월 그리고 징역 육 개월 이렇게 구분을 해서 구형을 한 것을 언론이 하나로 묶어서 징역 이 년 구형했다라고 보도를 했거든요. 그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미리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이거를 하, 기자들이 모르고 기사를 쓰나요? 음, 참 답답한 노릇인데, 제가 만약에 이 잘못 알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면 나중에 정중하게 사과를 드릴 텐데요. 일단은 제가 아는 상식 기초 안에서 어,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 선고를 받은, 일 심 선고를 받은 어, 국민의힘 전현직 국회의원 모두 스물세 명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당직자가 세 명 해서 스물여섯 명이 일 심 선고를 받았는데, 에, 이 중에 전현직 국회의원들은 이제 정치인이니까 이것이 의원직 상실 또는 피선거권 박탈에 해당되는 형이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모두 어, 백 퍼센트 전원이 피선거권 상실 또는 의원직 박탈과는 무관한 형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의원직 유지가 가능한 형을 선고받았다. 어, 이 기소사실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전부 유죄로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무슨 절차상 문제라든지 법리적인 문제, 그동안 피고인들이 육 년 동안 제기해왔던 각종 법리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전부 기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국힘 의원들을 살려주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지난번 결심 공판 때 지금 뭐 이러저러한 사법개혁안을 민주당에서 추진하고 있는데 그거 막아줄 사람이 우리밖에 더 있느냐라는 취지로 법정에서 대놓고 어, 회유, 판사를 회유하거나 또는 겁박을 했거나 하는 변론을 어, 직접 한 피고인 그리고 변호인이 있었는데, 어, 법원은 전부 유죄 선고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전부 국힘 의원들 손을 들어준 겁니다. 음, 줄타기 한 것 같아요. 지금 한 사십 분가량 에, 선고 요지를 낭독하고 선고를 했는데 줄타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아, 국민의힘 손을 들어준 셈이 돼버렸습니다. 어, 제가 차가 여기 어디 주차가 돼 있는데 차에 타서 좀 차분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그럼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공소사실이 크게 네 가지거든요. 채이배 의원 감금 사건, 공동 감금, 퇴거 불응 뭐 이런 혐의가 적용이 되고, 하나는 의안과 법안 접수 방해, 여기에서 빠루가 튀어나왔던 거죠. 의안과 문을 잠그고 거기에 팩스로 접수된 법안 탈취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빠루가 등장을 했던 거예요. 근데 요것들은 어, 일반 형법 위반입니다. 그래서 폭력행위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이라든지 뭐 공동감금 또는 공동폭행 등의 혐의고, 사개특위하고 정개특위 회의 방해한 것, 어, 다중의 위력을 행사해서 정상적인 회의 진행을 못하도록 방해한 것, 이것이 이른바 국회 선진화법으로 일컬어지는 국회법 위반, 국회 회의방해죄에 해당이 되는데, 이거 두 파트로 구분을 해서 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법원이 이 스물여섯 명 전원에 대해서 징역 집행유예 금고형을 선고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형법 위반으로 의원직 상실될 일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파트, 국회 회의방해죄에 대해서는 전원 벌금형을 선고했는데요. 전원 벌금 오백만 원 미만입니다. 오백만 원 이상이 선고돼야 의원직을 잃게 되는데 전원 오백만 원 미만의 형을 선고해서 결과적으로 의원직을 잃거나 또는 피선거권이 박탈되거나 하는 피고인은 단 한 명도 없게 됐다. 이런 말씀입니다. 제가 차에 타서 조금 차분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제가 오늘 대법원 오전에 갔다가 급하게 이쪽 남부지법으로 오느라고 뭐 식사도 못하고 넘어오기는 했는데 조금 부지런히 왔거든요. 왜냐하면은 일찍 미리 오지 않으면 어, 방청석에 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서 부랴부랴 서둘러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법원 주차장에 아예 차를 어, 차단을 했습니다. 못 들어가게 해서 이쪽 법원 주변에 골목에 차를 세우고 방청을 하고 왔는데요. 조금 화면이 좀 흔들리더라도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옷 좀 벗고 탈게요. 너무 더워서. 지금 선고가 딱 끝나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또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속보가 전해지고 있는데 그게 오보입니다. 네. 자, 여기 거치대를 좀 달고요. 음. 자, 제가 지금 속보를 검색을 해보면 나경원을 검색을 해보죠. 나경원 검색을 하면 나경원, 송언석, 황교안 등 벌금형, 요 기사만 하나 네이버에서는 뜨고 좀 전에 속보가 커뮤니티에서 전해드리, 전해진 거는 나경원 패스트트랙 충돌 일 심서 벌금 이천만 원, 의원직 상실형, 나경원 일 심 의원직 상실형, 법원 패스트트랙 충돌 야 모두 유죄, 이렇게 속보가 보도가 되고 있는데 이게 잘못 알고 보도를 하는 거랍니다. 하는 거라는 말씀입니다. 음.
속보 일 심 나경원 벌금 이천사백만 원, 송언석 벌금 총 천백오십만 원, 현역 의원의 경우 국회법 위반으로 벌금 오백만 원 이상이 확정되면 의원직을 잃게 된다가 아니라고요. 이게 사건 번호가 두 개입니다. 이천이십 고합 일 호 그리고 이천이십 고합 이 호. 고합 일 호는 형법 위반, 고합 이 호가 국회법 위반, 회의방해죄. 그래서 이것을 구분해서 봐야 된다. 왜 그러냐면은 형법 위반은 벌금형 아무리 때려, 두드려 맞아도 상관없거든요, 의원직은. 근데 국회법은 벌금 오백만 원만 선고받아도 의원직을 잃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구분해서 봐야 되는데, 이 벌금형을 묶어서 지난번 구형 때도 징역 이 년 이렇게 묶어서 보도를 하던데 그렇게 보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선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묶어서 보도를 하면 안 돼요. 물론 합산하면 이천사백 맞죠. 근데 형법 위반은 금고 이상의 형이 아닌 벌금 이천만 원 선고된 거고요. 국회법 위반은 벌금 오백만 원 이상이 아닌 벌금 사백만 원 선고를 한 겁니다. 그걸 구분해 봐야 된다. 잠깐만요. 거치대 좀 설치를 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러다 방송 꺼질라. 아 참. 법원이 대놓고 거래한 거예요. 이거는. 응? 전부 유죄인데 전부 유죄인데 전부 살려줄게. 이렇게 거래한 걸로밖에 이해가 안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결심 공판 때 일부 피고인과 변호인이 대놓고 거래 시도를 했죠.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저 입법 독주 우리가 아니면 누가 막아줄 수 있냐는 취지로 그렇게 사실상 거래를 하다시피 했었단 말이죠. 그 법원이 굴복한 거예요. 진짜 열받는데 얘기하면 할수록. 잠깐만요. 예, 됐네요. 어, 구체적인 형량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 부분은 두 갈씩으로 먼저 어, 전해드렸으니까 차분하게 좀 앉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황교안, 어, 제가 지금 일 호, 이 호 구분을 해서 선고 형량을 말씀드릴 거예요. 일 호는 형법 위반이에요. 공동감금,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등등의 혐의. 일 호는 금고 이상이어야 의원직이 상실됩니다. 그리고 이 호가 국회법상 회의방해죄입니다. 어, 이 이 호 사건은 벌금 오백만 원 이상이어야 의원직이 상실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원 금고 미만 벌금형이 선고가 됐고요.
전원 이 호 사건에 있어서는 벌금 오백만 원 미만 형이 선고됐습니다. 황교안 일 호 사건 천오백, 이 호 사건 사백, 나경원 일 호 사건 이천, 이 호 사건 사백. 뭐 이거 다 설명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거 스물여섯 명이나 되는데 전부 그래요. 전부 기소된 혐의에 대해서는 전부 유죄. 전부 유죄인데 지금 이 전현직 의원 열네 명에 대해서는 검찰이 구형을 할 때 징역형을 구형했습니다. 나경원 징역 일 년 육 개월, 황교안 일 년, 그리고 나머지 열두 명의 의원도 징역 유월에서 시, 시월 사이. 근데 오늘 선고는, 이건 형법 위반에 대해서요. 선고는 징역형 선고한 사-, 피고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전원 벌금. 이 열네 명에 대해서는 최소 사백, 정태옥의 경우 사백만 원, 최고 이천, 나경원의 경우 이천만 원, 그리고 황교안 천오백, 현직 의원 중에 김정재 의원 천만 원, 송언석 원내대표 천만 원, 윤한홍 의원 육백만 원, 이만희 의원 칠백만 원. 이런 식이에요. 자, 이 호 사건 국회 회의방해죄, 국회법 위반죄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오백만 원 이상이어야 의원직이 상실됩니다. 그런데 전원 오백만 원이 안 됩니다. 가장 많은 벌금형을 선고받은 게 황교안과 나경원이에요. 각각 사백만 원. 오백 선고를 안 해요. 구형은 징역 육 개월이었습니다. 근데 벌금 오백도 아니고 벌금 사백만 원. 그리고 나머지 전현직 의원 전부 백오십에서 삼백. 그리고 에, 당초에 검찰이 약식 기소했었던 전현직 의원 아홉 명, 열 명이었는데 장제원 의원은 망했으니 아홉 명 남았죠. 그 아홉 명도 전부 이 기준에 미달되는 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벌금형은요, 지금 구형량보다 선고형량이 더 높아진 피고인들도 여럿 있어요. 특히 약식 기소됐던 의원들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박성중 전 의원은 일 호 사건으로 이백, 이 호 사건으로 백 구형했었는데 선고는 삼백, 백오십 선고됐어요. 윤상직 전 의원의 경우 삼백, 이백 구형했었는데 사백, 백오십 선고했고요. 이장우 대전시장 삼백, 이백 구형했었는데 육백만 원, 백오십만 원 선고가 됐고, 뭐 이런 식입니다. 음, 약식 기소됐던 의원 중에 검찰 구형량이 유일하게 의원직 상실형에 해당됐던 홍철호 전 의원도 국회법 위반으로 오백만 원 선고가 구형을 했었거든요. 근데 벌금 백오십. 이렇게 전부, 전부 금고 미만 벌금형.
그리고 국회법 위반에 대해서는 벌금 오백만 원 미만. 예. 어, 기가 막힌데요. 음, 우리는 역시 국힘하고 손잡아야 돼 라는 건가요? 아니면은 지난번 결심 공판 때 국힘 의원과 변호인이 했던 거래가, 공개적인 거래가 통한 걸까요? 지난번에 뭐라고 했었냐면요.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황교안 의원도 그렇고, 음, 변호인 중에 이런 말을 한 변호인이 있었어요. 이게 누구 변호인이냐면 어, 김선동, 김성태, 곽상도 등 변호인, 아, 박성중하고 이장우 대전시장 변호인이 뭐 네팔, 키르기즈스탄 얘기하면서 친중 부패 정권이 무너졌다. 사법부를 없애버리겠다고 한다. 대한민국을 중국에 팔아버, 팔아버리겠다는 법안을 상정할 경우 그걸 막지 않을 경우에는 어찌 되겠냐. 왜 국회에서 싸우지 않느냐고 할 수 있어야 하지 않느냐. 나라가 무너지고 있고 친중 공산주의 국가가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다. 어, 이들을 처벌하면 나라 망치고 입법 독재를 누가 어떻게 막을 수가 있느냐. 판사직을 뭐 이렇게 한다고 해도 아무도 말, 막지 않을 것이다. 나라가 망가지고 있다. 불법 정권의 입법 독재가 자행되고 있다. 베네수엘라행 패스트트랙을 타고 있다. 타고 있다. 이분들을 처벌하면 안 된다. 앞으로 누가 싸우겠느냐. 판사직 박탈한다고 하는데 누가 싸우겠느냐. 이거 판사한테, 선고 앞두고 있는 판사한테 이거 거래하자는 거 아니에요. 응? 또 피고인 중에 직접 얘기한 사람도 있었어요. 음, 어, 나경원, 나경원 의원이 뭐라고 했냐면 이재명 정부 들어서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하라고 하고 있고 내란 전담 재판부를 얘기하고 있다. 인위적인 재판부 조작은 사법독립 침해다. 앞으로 의회 독재를 활짝 열어줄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재판이다. 우리 같은 편이야. 의회 권력을 장악한 민주당이 대법원장 사퇴하라고 하고 내란 전담 재판부 만든다고 하잖아. 이거 사법독립 침해야. 이 길을 활짝 열어줄 거냐 말 거냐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재판이야. 이런 얘기를 했어요. <laughs> 참나. 음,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이 스물여섯 명 전원에 대해서 공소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유죄 선고를 하면서도 단 한 명도 형법 위반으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하지 않고 단 한 명도 국회 회의방해죄로 벌금 오백만 원 이상을 선고하지 않는 재판부. 기가 막히네요. 지금은 속보가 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나요? 어떤, 어떤가요? 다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속보. 패스트트랙 충돌 일 심 나경원 등 벌금형 전원 의원직 유지. 이제 정신들 차렸네요. 패스트트랙 사건 나경원 황교안 벌금형 의원직 상실 면회. 패스트트랙 충돌 일 심 나경원 등 벌금형 의원직 유지. 예. 지금 포털에 올라오는 보도는 그나마 정신 차리고 보도를 하네요. 에, 커뮤니티의 속보로 제목으로만 돌던 그 보도들은 뭐 기대 섞인 보도였을까요? 그 저도 막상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상식이 이러한데 막상 야, 언론이 저거를 미리 저런 기초 상식에 대한 준비도 없이 저렇게 보도를 한다고? 그럴 리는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보도가 나오면 한 번 더 확인하게 되고 주춤하게 되거든요. 근데 역시 제가 어, 판단한 것이 맞았고 기대는 그 속보같이 선고가 났으면 더 좋았겠지만 에, 기대만큼 선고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재판부가 어, 국민의힘과 거래를 한 결과다. 국민의힘 나경원을 비롯한 피고인과 변호인들이 결심 공판에서 사실상 재판부와 거래를 시도한 결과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기가 막힌데요. 아니 지난번에 결, 그 결심 공판 때 물론 뭐 구형량대로 선고되는 경우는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황교안 나경원은 국회 회의방해죄로 징역 육 개월씩 구형을 받았어요. 그리고 형법 위반으로 각각 징역 일 년, 징역 일 년 육 개월 구형을 받았다고요. 그래서 나경원을 일 년 육 개월과 육 개월을 묶어서 언론이 한목에 보도를 했던 거예요. 징역 이 년 구형 받았다고. 그렇게 보도를 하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겁니다. 각각의 범죄 혐의에 대해서 얼마를 선고받느냐가 의원직 상실형에 직접 연관이 되는데 이걸 묶어서 보도를 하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속보가 오보가 나오는 거예요. 벌금 이천사백만 원 선고받았다고 의원직 상실형이라고. 아니라고요. 그중에 이천만 원은 형법 위반, 국회법 위반은 사백만 원밖에 안 된다고.
에, 결심 공판에서 대놓고 거래를 시도하거나 또는 사법부를 겁박했던 그 변론 전략이 결국에는 통했다고 볼 수밖에. 그리고 이 조희대 체대의 사법부가 어, 자기들 딴에는 그렇게 표현할까요? 어, 정치권의 균형을 잡아줘야 돼. 가뜩이나 여대 야손대 국민의힘 의원들의 주축이 되는 나경원을 비롯한 의원들에 대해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하면 우리 편이 사라져. 뭐 이런 걸까요? 기가 막힌 선고입니다. 오전에 대법원에서 최성해 동양대 총장 징역형 확정 판결 난 소식을 전해드릴 때만 해도 어, 마음이 매우 가벼웠는데 바로 넘어와서 오후에 어, 이 패스트트랙 사건 선고 결과를 보면서 어, 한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법정이 조금 큰 법정이라 그나마. 근데 이 사건은 피고인이 워낙 많잖아요. 스물여섯 명이고 변호인까지 하면 피고인과 변호인만 해도 오십 명이 넘는 거예요. 한 변호인이 여러 명의 의원을 맡은 경우가 있어서 한 오십 명이라고 치면 거기에 기자들 한 이십 명 들어가고 방청석이 없어요. 일반 방청객 딱 네 명만 본법정에 입정을 했습니다. 피고인이 워낙 많으니까 원래는 그 안쪽에 재판부 앞에 검사 맞은편에 피고인과 변호인이 앉잖아요. 근데 이 사건은 거기 다 앉질 못해요. 피고인조차 다 못 앉아요. 그래서 다 방청석에 앉아 있어요. 피고인과 변호인들이. 그런 법정 풍경이었는데 앞에서 막 한 삼십여 분 동안 뭐 피고인들의 주장, 뭐 공소장 일본주의 위반했다, 공소권 남용했다, 선별적 기소다, 뭐 이런 주장 하나하나 읊어가면서 전부 기각. 단 하나도 인용된 게 없어요. 그리고 각각의 혐의에 대해서 네 개 혐의, 채이배 의원 감금 사건, 어, 의원과 법원 접수 방해 사건, 사개특위 회의방해 사건, 정개특위 회의방해 사건 네 건에 대해서 하나하나 읊으면서 전부 유죄로 인정된다. 근데 막판에 가서는 다 봐줄게. 니들 다 유죄긴 한데 의원직을 상실하거나 앞으로 선거에 못 나오거나 이렇게 만들진 않아줄게. 그 선고였어요. 물론 어, 형사재판을 하다 보면 그리고 이런 직접적으로 정치적인 사건 결과를 보다 보면 원치 않는 결과 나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오, 이 사건은 너무 노골적이지 않습니까? 아니, 벌금 이천만 원, 천오백만 원이라니요. 물론 어떤 사건에 있어서 이 법을 위반한 경우 뭐 징역 오 년 이하 또는 벌금 천만 원 이하의 성, 형을 선고한다 이렇게 돼 있기는 해요. 그래서 벌금형이 가능한 사건은 벌금형 선고할 수도 있죠. 근데 이건 너무 노골적이잖아요. 여러분, 그냥 웬만한 그 형사사건에서 벌금 천오백, 벌금 이천만 원 선고하는 경우 보셨습니까? 보통 몇백만 원이지. 근데 금고나 징역형 또는 집행유예 선고하기가 싫으니까 벌금 천오백, 이천씩 선고를 하면서 끝끝내 징역형 집행유예 선고를 하지 않는 거잖아요. 왜? 그래야 의원직이 유지되니까. <laughs> 너무 노골적이어서 헛웃음이 나옵니다. 자, 어쨌든 뭐 법정에서 지켜본, 어, 선고 결과는 이렇게 그냥 짧게 전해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음, 아, 제가 그 이번 주 월요일이었던가요? 뉴스공장에서 이번 주 금요일에 이 대장동 사건 유동규 증인신문 예정돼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연기됐습니다. 에, 다음 주 금요일로 연기됐어요. 재판부 사정으로 아마 직권 연기를 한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주 금요일로 연기됐습니다. 어, 혹시 기다리시는 분 있을까 싶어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대신 내일은 음, 상암의 티비에스를 가게 됐네요. 티비에스 봉지욱 기자가 진행하는 어, 매봉산, 매봉산 쇼인가요? 맞나? 하여튼 거기에 출연하기로 돼 있어서 어, 그렇습니다. 음, 매봉쇼예요? 매봉쇼? 어, 매불쇼의 오마주인가요? 어, 오마주라고 표현해야 그나마 서로 고상한 거죠. 네, 내일은 거기서 뵙겠습니다. 아유, 오전에는 아싸 했는데 오후에는 입에서, 입안에서 욕이 맴도네요. 검찰이 항소 안 할까요? 검찰이 항소 안 하면은 왜 항소 안 하냐고 그럴까요? 검찰총장 또는 그 대행 입장 표명하라고 그럴까요? 검찰 항소하겠죠. 검찰 항소하겠죠. 검찰이 항소마저 안 하면 기가 막힌 일이죠. 아, 그래서 무죄 판결 하나도 없이 예, 전북을 벌금형이나마 유죄 판결을 한 걸까요?
그래서 항소 안 할 경우에 민주당이 어떻게 나올, 나오나 보려고? <laughs> 참, 이 사법 카르텔이 이렇습니다. 나경원 벌금 이천 플러스 사백. 어. 남편은 법원장, 법정에서는 판사 사퇴하라고 하고 내란 전담 재판부 만든다고 하는데 이거 우리가 안 막아주면 누가 막아주냐고 대놓고 거래를 했더니 이런 선고가 나오더라. 그들만의 세상이 따로 있는 걸까요? 기가 막힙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